안녕하십니까, 난초호야입니다. 오늘은 5월 18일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오후 방송이고요. 오후 방송에 10분을 준비하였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번 뿌리 약간 탄환사 있는데 뿌리는 괜찮습니다. 자, 금계입니다. 금계. 자, 까닥지에 금계로 나왔네요. 지금은 노코인데 색깔을 금계로 가는 종자입니다. 1번은 3반 노코 금계입니다. 입변이고요. 금계로 가는 종자인데다가 완전히 노코로 금계로 노코로 금계로 모르겠다. 일단 모르겠고 입변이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10cm, 넓이는 0.6입니다. 자, 그래서 한번 이런 식으로 자, 잘 들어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잘 들어가 있는데, 자, 깨끗이 잘 무늬가 잘 전체적으로 많이 들어가 있네요. 자, 보십시오. 잘 들어가 있습니다. 신화에 잘 나왔네요. 자, 여기서도 위에서 가까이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멀리서도. 자, 엄마 쪽은 이런 식으로 한 개 잘렸고 호가 쫙 걸려있네요. 3반 놓고, 입변 3반 놓고, 한쪽에 두 쪽에 금액은 13만원입니다. 2번 뿌리. 자, 2번 뿌리 괜찮고요. 성장 좀 살아있고요. 약간 탄현상이 있습니다. 뿌리는 괜찮네요. 자, 까닥게 서반입니다. 2번은 입변 서반입니다. 한 촉이고요. 크기는 6cm, 넓이는 0.7입니다. 자, 이것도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잎이 전체 다 이런 오가져 있습니다. 배나 한번 보십시오. 자, 장난 아닙니다. 잎이 쫙 오가져 가고, 여기도 잎이 쫙 오가져 가고, 배골도 깊고, 자, 서반도 노랗게 들어간 서반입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밴도 까랑까랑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는 서반입니다. 서반은 노랗게 잘 들어갔네요. 2번 입변 서반 한 촉의 금액은 10만원입니다. 3번 뿌리, 자, 괜찮고요. 신앙에 잘 달려있고요. 자, 이것도 3반입니다. 3반. 자, 3번은 입변 선반 3반입니다. 한 촉이고요. 크기는 8.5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3반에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고 잎이 까랑까랑합니다. 근데 겉으로는 3반에 잘 묻혀 갖고 있습니다. 3반에. 자, 겉으로는 여기도 3반에 이런 식으로 묻혀 있고요. 밴 한번 보십시오. 밴이 장난 아닙니다. 깐깐한 밴에 3반에 잘 들어가 있는 난초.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난초는 참 좋네요. 자, 3반, 항3반에 잘 들어가 있습니다. 3반에. 또 3번 입변 3반 한촉의 금액은 8만원입니다. 4번 뿌리, 자, 괜찮고요. 벌브도 깨끗하고 신화도 잘 나고 있네요. 자, 4번은 서우반입니다. 한촉이고요. 크기는 15cm에 넓이는 0.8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밴이 있는 식으로 딱 와가지고 서반에 딱 들었죠. 여기도 서반에 잘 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서반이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자, 이쪽에도 서반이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밴도 가고 육질에 여기 밴이 다 오가져 있습니다. 밴이 겉으로 돼 있고. 자, 여러분 다 이어서 멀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밴이 참 서반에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서반이 잘 들었죠. 서반입니다. 서반. 서반이 아니고요. 자, 4번 서반 한쪽의 금액은 12만원입니다. 5번 뿌리 깨끗하고요. 벌브도 깨끗하고 신화도 잘 올라오고요. 이거는 호복륜인데 완전히 까닥지 호복륜입니다. 5번은 단엽성의 호복륜입니다. 호복륜이고 한쪽이고 일신화 있고요. 크기는 7cm에 넓이는 0.5입니다. 자, 자, 뱀 한번 가라. 자, 뭐 위에서 한번 볼게요. 처음엔 신라인 줄 알았습니다. 신라. 자, 신화도 신라 무늬 많이 닮았고요. 자, 신라 많이 닮았네. 호복륜이고요. 자, 얘도 단엽성입니다. 단엽성. 복륜이 이런 식으로 까닥까닥합니다. 까닥까닥하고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5번 단엽성의 호복륜 한 촉의 일신화의 금액은 10만원입니다. 6번 뿌리, 6번 뿌리. 자, 이거는 오리지널 금계중투입니다. 금계중투. 자, 6번은 제가 봤을 때 금계중투입니다. 금계중투이고요. 난초 참 좋네요. 노란 색깔 한 개 안 변하고요. 노란 금계중투. 세촉입니다. 세촉에 크기는 13cm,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색깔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얘는 금계식으로 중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한번 가까이 보십시오. 여기도 그렇고요. 자, 여기도 이런 식으로 금계가 들어가 있습니다. 중투의 금계식으로 들어가 있는 노랗습니다. 이게 색깔도 변하지 않고. 자, 뒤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야, 밴도 까랑까랑한 밴입니다. 이것도 금계중투식으로 나와 있고요. 자, 6번 금계중투 세촉의 금액은 18만원입니다. 7번 뿌리, 7번 뿌리 신화 잘 보다가 벌겋게 올라오네요. 신화가. 야, 신화야 자세히 안 봐주세요. 이거 뭐 단엽으로 올라오는 건가, 울퉁불퉁불퉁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저는 신화 한 개 나오고요. 뭐 설마 단엽으로 나오겠습니까? 여기서 신화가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 내가 처음 봐서. 자, 처음 봤습니다. 이런 신화가 이리 울퉁불퉁불퉁 이리 나오고, 원래 신화가 이리 나오는 건데 요래 울퉁불퉁이 나옵니다. 자, 3번입니다. 3번. 7번. 7번은 입변 3번입니다. 한촉이고요. 크기는 8.5에 넓이는 0.9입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입장도 6입장이고 거의 상작 수준인데 산반이 잘 들었고요. 자, 이쪽에도 산반이 이렇게 까닥까닥합니다. 벤이 까닥까닥한 산반이 이렇게 오가져 있고요. 이것도 산반이 잘 들었습니다. 야, 이거는 입벤이 아니고 단엽성이라 해도 될 정도의 난초입니다. 자, 벤이 까닥까닥한 난초입니다. 탁탁하게 꼬쟁이 부딪히는 소리가 나는 거네. 자, 이런 식으로 난초 엄청 단단합니다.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산반은 참 좋은데, 자, 산반 색깔만 잘 들으면 난초는 참 고가에 나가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자, 7번 입변 산반 한쪽에 금액은 13만원입니다. 8번 뿌리. 자, 신화도 환경에서 깨끗이 나고요. 자, 깨끗하네요. 자, 노래 잘 캐어납니다. 송정입니다. 아, 송정이 아니고 죄송합니다. 진주수입니다. 진주수 노랗게 잘 캐었습니다. 8번은 명명품 진주수입니다. 한촉이고요. 잠 하나 있습니다. 한촉이고 크기는 12cm, 넓이는 0.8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중투가 잘, 약간 손상이 있습니다. 손상은 노란 색깔은 진짜 좋네요. 이거 무명이면 이야, 참 좋은 건데. 자, 여기서 한번 보십시오. 노랗습니다. 이게 진짜 이런 노란 것도 자, 잘 키하네요. 상처만 없으면 진짜 난초는 멋집니다. 진주수 치고는 최고의 난초네. 노란 진짜 진짜 좋습니다. 위에서 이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노랗게 좋네요. 난초 진짜 좋습니다. 색깔이 많구만. 개나리 색이네. 개나리 색깔이네요. 8번 명명품 진주수 한쪽에 금액은 16만원입니다. 9번 뿌리 약간 탄현상이 있는데 뿌리는 깨끗하고 좋고요. 자, 여기에 산반이 있습니다. 입변에 이건 산반이 작년에는 산반이 잘 떴는데 작년에는 무지로 나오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올해는 자, 산반이 묻혀갖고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산반이 끝으로 딱 묻혀갖고 나오고 있습니다. 9번은 단엽성의 산반입니다. 산반이고요. 한쪽에 일시나 있고요. 크기는 9cm, 넓이는 0.8입니다. 자, 소장가가 그대로 꼽아놓은 대로 꼽아놨습니다. 제가. 자, 여기 보십시오. 단엽 산반 해놨습니다.
여기 어찌 단엽 산반입니까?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단엽성의 산반 같는데, 자, 이런 식으로 겉으로 밴도 엄청 후육질이긴 후육질입니다. 밴도 자, 일단 백골이 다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다식으로 하고, 이거는 자, 가까이서 보면 산반이 끝으로 잘 물리가 있습니다. 여기 여기도 산반에 백골로도 산반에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도 산반에 잘 들어가 있네요. 신화에 산반에 잘 들어가. 이 산반은 한 번씩 해거리를 해서 자, 이 무지 비슷하게 나는데 신화는 산반에 잘 나오고 있네요. 산반에. 그런데 단엽성에 도화 목꽃이 이런 식으로 틀어져 있고 산반이 잘 든다 합니다. 근데 신화에도 산반이 약간 묻어가고 있습니다. 자, 난초는 이런 난초가 참 좋네요. 자, 저는 이런 난초에 자, 이래갖고 산반이 들어갔고 호가 들어가면 참 더 좋더라고요. 자, 9번 단엽성의 산반 한쪽에 1신화의 금액은 12만원입니다. 10번 뿌리, 10번 뿌리 괜찮고요. 신화도 잘 달려있고요. 두 촉입니다. 뿌리도 괜찮고요. 누르 괜찮네요. 자, 두 촉의 신화 한 개입니다. 하왕입니다. 하왕. 항두 하왕입니다. 10번은 항용입니다. 항두 항용이고요. 두 촉이고 1신화 있고요. 크기는 10cm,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항두입니다. 꽃 사진은 제가 상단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신화에 잘 올라오고 한 촉에 두 촉입니다. 항두입니다. 항두. 자, 맹맹품 항두. 자, 정상적으로 자, 위에서도 한번 해드릴게요. 잎도 상당히 손상된 거고 신화도 큼직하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깨끗해. 자, 10번 항용 두 촉의 항두입니다. 두 촉에 1신화의 금액은 14만원입니다. 이걸로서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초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 그리고 난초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